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솔라나입니다. 네, 솔라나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지난 2분기부터 요 9월 달까지는 꽤 탄탄하게 추세를 잘 만들어 가고 있었는데 아, 몇달 전부터 여러 가지 대외적인 이슈들로 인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선 처음에는 미중 갈등 이슈가 있었죠. 어, 그러다가 최근에는 이제 비트코인 하락 사이클까지 맞물려 가지고 낙폭이 좀 커진 부분이 있습니다. 흐름이 좀 아쉽긴 한데요. 자, 그렇지만 제가 이 솔라나는 올해 2분기에 이 추세 전환이 시작이 될 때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네, 여러분들이 솔라나를 통해서 이 다음 사이클에서는 반드시 한번 자산 점프를 하셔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앞으로 중간 중간에 지금과 같은 이 깊은 조정 구간이 반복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가격이 밀릴 때 가지고 계신 물량을 절대로 다 던지시면 안 되겠고요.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일단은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만 원하시는 시드 머니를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럴만한 이유가 있죠. 네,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락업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 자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 이 솔라나의 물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 보통은 이제 고래라고 하죠. 네, 이 솔라나 메이저들이 이 유통시장에 아직 풀어놓지 않은 묶어놓고 있는 대량의 물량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상황이 있지 않는 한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락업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요 바로 이 물량들을 이제 필요할 때마다 고가에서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을 시켜 놓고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물량들을 떠넘기고 빠져나가는 이 전반적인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즉 이런 과정이 이제 곧 진행이 될 거란 얘기인데요 얼전에도 비슷한 이슈로 다른 메이저 코인 쪽에서 논란이 됐던 적이 있었 자, 뉴스를 한번 보시면, 이 XRP, 리플의 CEO, 브레드 갈링 하우스가 락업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 조작을 했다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어, 리플에 투자한 투자사들이 고가에 매도를 할수 있도록 이 CEO가 직접 나서서 도와줬다는 이슈였거든요. 어, 실제로 이런 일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고요. 올해 안으로 이 솔라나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한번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번에 이 처분할 물량 사이즈가 어, 정말 엄청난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7조 3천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 정도면 지금 이 솔라나 시가총액의 무려 7%가 넘어가는 수준입니다. 어, 어마어마한 비중인데요. 자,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매도로 빠져나가려면요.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어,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락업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보통 코인 시장에 에서 이 락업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 이런 탑 티어급 코인의 경우에도 많게는 네 다섯 배수 상승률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 자 중요한 건 우리가 이 상승폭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챙기려면 정확하게 그 락업된 물량이 어느 타이밍에 해제가 될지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이 추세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단기 급락에 내가 물량을 털리지 않고 이 상승의 끝까지 전부 다 들고 가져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 당연히 이제 일반에게는 오픈이 안 되는 정보고 이 네트워크가 어느 정도 구축이 되어 있는 쪽으로만 들어오는 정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적으로 좀 전달을 해드리고자 하는 건데요. 이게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솔라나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이번에는 코인으로 제대로 끝까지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나도 이 정확한 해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시면 될것 같아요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 네제 개인 번호 인데요 여기로 솔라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어, 여러분들 솔라나 만큼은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일정 정보를 유튜브 영상으로 다 공개를 못하는 이유는 이타 유튜버들이 이 정보를 가져가서 남용을 하고 심지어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런 꼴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게만 개인적으로 정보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네, 일정 정보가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왼쪽에 제 번호로 솔라, 솔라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 락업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 시세가요, 절대로 그냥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물량을 떠넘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 요때 이제 본전이 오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수익권에 진입을 하신 분들은 이 수익률이 크게 왔다 갔다 하게 될 텐데, 여러분들 이 흔드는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던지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이 락업 해제일에서 대략 2주에서 3주 전까지 이 변동성을 좀 참고 버티셔야 돼요. 자왜 그래야 되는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어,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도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 잠깐 투매라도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어, 특히 이럴 때못 참고 그냥 팔아 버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게 상승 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 바로 이 락업 해제일에서 2~3주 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이때까지는 쭉 들고 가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전부 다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이 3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네, 이때부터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어, 통계적으로 이 구간이 상승률 피크를 찍는 시점이기 때문에 네, 이때부터는 매도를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만약에 분할 매도를 안 하시고 이 해제일이 다가올 때까지 어, 중간에 하나도 안 팔고 끝까지 다 들고 가시게 되면 이거 사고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락업 해제일 일 종의 재료 소멸 날짜라고 보셔야 되는데 가끔 이 해제일 직전에 가서 완전히 손쓸 새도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3주 전에 좀 미리 매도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아무 종목에나 있는 일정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솔라나를 대응하실 때는 꼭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내일 네, 락업해제일에서 2, 3주 전까지는 이 변동성을 견디면서 일단은 쭉 들고 가보시는 거, 어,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빠져나오시는 거. 자, 이 부분은 꼭 유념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잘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솔라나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 이 솔라나 락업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 아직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이 자료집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네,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가능하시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 주시면서 문자 남겨 놓으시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최대한 빠르게 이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어, 문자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이 자료집 무료로 보내 드릴 거예요.